안녕하세요. 시골 촌부입니다. 데이터를 왕창 쌓아놓고 하려니까 뭐를 먼저 해야 될지 엄청 헷갈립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많이 입력하는 게 능사가 아니고 어차피 각 지역구별 결과도 국회의원 선거니까 국회의원 그 지역구별 데이터도 집계가 중요한 거니까요. 쉬어갈 겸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화성시가 갑을 병정이 모두 데이터 입력이 돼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성시 을에 지금 이준석 후보가 있어서 여기가 조금 뭐가 좀 헷갈리는 부분이긴 한데 갑을 병정 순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대체로 경기도 여기 갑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 지역의 그 추세를 따라갑니다. 그래서 여기 개표기 득표율이 사람이 재확인한 득표율보다 높은 비율. 그래서 5.4, 총 득표율로 따지면 5.4%포인트가 더불어민주당이 더 유리하게 작용을 했고요. 화성시 을도 요 숫자를 한번 보시죠. 요 숫자에 대한 의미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100번 이전의 영상을 보시면 요 숫자가 어떤 의미인지 상세하게 나옵니다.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보시고, 어쨌든 여기 플러스로 표시가 되어 있다는 거는 전자개표기에서의 득표율이 사람이 재확인한 득표율보다 이만큼을 더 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가 출마한 지역인데, 어쨌든 국민의힘은 무조건 마이너스고요. 특이하게 지금 이쪽 개혁신당 쪽으로 국민의힘에서 뺀 것까지 이렇게 합쳐서 개혁신당 쪽을 밀어준 그런 모양새예요. 그러다 보니까 요게 각각에서는 민주당이 플러스가 나왔지만 총 득표수를 가지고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0.4%가 나오는 걸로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화성시 을에서는 어쨌든 개혁신당 국힘에서 뭔가 개표기 조작에 의해서 의심되는 그 숫자를 빼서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를 밀어준 그런 모양새가 보이네요. 근데 여기는 조금 이제 주의해서 봐야 될 게 재확인한 득표율, 그러니까 개표기에서 읽지 못해서 재확인한 득표율이, 재확인한 투표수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보통은 한 2% 이상이 나왔었는데 여기는 한 1.4% 정도 나와 있네요. 아무튼 이 비율을 그대로 적용을 해서 득표수를 다시 계산해 봤을 때 뭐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준석 후보가 개표기에서는 사람이 재확인한 득표율보다 개표기 득표율이 이만큼이 더 높은 걸로 그렇게 계산이 됐습니다. 화성시 병을 보시죠. 화성시 병도 여기는 의외로 좀 적게 된 것 같아요. 국힘에서 빼서 더불어민주당 권칠승 후보에게 밀어준 걸로 그렇게 계산이 됐습니다. 화성시 정도 뭐 경기도 평균 정도를 따라가는 것 같죠. 국힘에서 6.2%를 빼서 더불어민주당에 5.4%를 더해주는 그런 모양새가 나왔습니다. 이거 개념을 설명 안 하고 하려니까 처음 보는 분들은 좀 황당하긴 하시겠네요. 그죠? 뭐란 소리야 이게 도대체. 기계 득표율이 뭐고 사람 득표율이 뭐라는 거야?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가죠. 아이고, 이건 너무 흐리다. 경주시 거였는데. 경기도 화성시 갑을 한번 보시죠. 지금까지는 분석이 이 개표 결과로 발표된 이 숫자만을 보고 사전선거인 수에서 부풀려졌다고만 분석을 했었는데, 저는 요 기계에서 분류한 득표수하고 기계가 분류하지 못해서 사람이 다시 재확인한 요 득표수, 요 두 가지가 나오거든요. 이제 총 개표 결과에서. 그래서 요 개표기에서 나온 득표수, 득표수야 유효 득표수에 다 합산돼야 되니까 취하는데, 득표율을 여기 사람이 재확인한 득표율 요거를 적용해서 다시 계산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플러스가 나왔다는 거는 기계에서의 득표율이 사람이 재확인한 득표율보다 저만큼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였죠? 당일 득표를 볼까요? 당일 같은 경우에 쭉 하여간 상황표에 나와 있는 숫자를 기계에서의 득표수, 사람이 재확인한 득표수를 전부 합산을 해서 거기에 이렇게 득표율을 계산해 보면, 요 합계된 그거에서 득표율을 계산해 보면 더불어민주당 전용기 후보는 기계에서는 51.1%를 얻었는데 사람이 직접 재확인한 득표율에는 43%를 얻었다. 그 뜻인 겁니다. 그래서 요만큼이 더 유리하게 개표기가 작동을 했다고 보는 거예요. 자, 이제 요 개표기 조작은 보시는 것처럼 명확하게 더불어민주당하고 국힘의 후보가 뭔가 딱 양강으로 갈 때는 뭐 두 명이 후보가 나왔거나 그런 데는 눈에 확 띄는데, 지금 화성시을 같은 경우가 요게 좀 궁금했었죠. 요때 더불어민주당 공영운 후보가 뭐 때문에 그랬었지? 그 어디 그 현대에 있으면서 토지인가 어디 태릉인가 어디에 토지 뭐 해서 자녀 이름으로 뭐 넘기고 하는 그거 문제 때문에 후보를 사퇴시키냐 마느냐 하다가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개표 당시에는 차라리 이준석이를 밀어주자는 쪽으로 결론이 내려진 것 같아요. 뭐 하여간 해석도 좀 어렵게 만드네요, 이 지역은. 그리고 그 사전선거인수 부풀리기를 갑부터 한번 보시죠. 사전선거인수 부풀리기는 요 더불어민주당하고 국민의힘이 있는 경우에 이 대수의 법칙에 의해서 당일 득표율을 따랐을 것이다. 사전선거인수도, 사전선거에서도. 근데 사전선거에서 보면 당일 득표율을 기준으로 보면 15,000, 요 비율을 적용해서 보면은 15,518표가 나오는 게 정상인데, 요거 나누기 요거 곱하기 이 숫자를 하면 이 숫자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근데 27,772표가 민주당의 관내 사전 득표로 투표를 했으니까 여기서 요 숫자를 뺀 것만큼이 부풀려진 숫자다. 그래서 부풀려진 숫자를 민주당에 전부 넣어줬다. 그 의미인 거죠. 그래서 그 부풀려진 숫자를 전부 합치면 15,439인데 이게 32.4%다. 그거는 총 관내 관내 국의 그 투표자 중에 유령표가 32.4%가 들어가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 100장 중에 32장이 유령표로 들어갔다는 그 뜻인 거예요. 대략 2명 들어갈 때 1명씩 더 집어넣으면 이런 숫자가 얼추 나오죠. 그리고 화성시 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저기 당일에는 이준석 후보를 개표기에서는 밀어준 것처럼 돼 있는데, 그냥 여기에는 숫자가 대략 보니까 민주당에 얹어준 게 맞는 것 같아요. 숫자가 이 당일 득표율대로 적용을 해보면 6,739가 나와야 되는데 뭐 17,000이 들어가 있고, 이준석 후보한테도 갔는가를 계산해 봤더니 이준석 후보는 총 한 3,000표 정도 숫자가 나오는데, 이 시간 흐름으로 보면 사전선거인수 부풀리기는 뭔가 사전선거가 있기 전부터 훨씬 전부터 뭐가 조작값이 들어간다든지 해서 이거는 이미 디폴트 값으로 들어가 있는 거라서 건들기는 어려웠을 것이다. 그래서 그냥 사전선거인수는 부풀려진 거는 그대로 더불어민주당에 들어간 거라고 제가 가정을 해서 이렇게 계산을 해봤고요. 화성시 병도 보면 대략 30%대가 나올 거예요. 여기는 뭐야? 51%나 들어가 있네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개표기를 뺀 사람 득표율로 적용해서 계산한 득표수인데요. 여기서 보세요. 34,000 대 38,000이면, 예? 여기가 더 적잖아요. 한 10% 이상 더 적은데 오히려 관내 득표수에서는 2배가 넘게 민주당이 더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에는 뭐가 유령표가 들어갔을 것이다 라는 전제로 해서 요 득표율로 적용을 해서 계산해 보면 원래 나온 당일 득표율을 기준으로 해서 환산을 해보면 민주당에는 10,518표가 되는 게 정상인데 26,533표가 됐으니까 16,000표가 유령표로 들어간 거다. 사전선거인수 부풀리기를 통해서 민주당에 다 넣어준 거다. 그렇게 이제 계산을 한 겁니다. 그래서 51.5%라고 하는 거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관내, 관외, 국외부재자 투표수로 집계된 그 전체 숫자 중에 51.5%가 유령이란 거예요. 그래서 부풀리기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렇게 합치면 13,390, 아, 아니지. 왜 13,000이야? 아, 36,553명 중에 18,808표가 부풀려져서 민주당에 더해졌다. 그 가정으로 계산한 거니까요. 정도 보시죠. 정도 37.7, 37.1%.
그러니까 사전선거인수 부풀리기는 경합지역일 경우에 높고, 예? 광주, 전라도 이쪽에는 낮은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아무튼 뭔가 민주당이 안 나오거나 해서 타겟이 없어졌을 때 또 이 숫자가 줄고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는데, 하여간 여기 화성시에서는 대략 30% 정도, 여기 이준석 후보 나온데도 30% 정도가 사전선거인 수는 디폴트로 들어가 있다고 했으니까요. 미리 30%가 훨씬 넘는 숫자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됐느냐. 화성시 갑을 보시면 선관위 발표 숫자는 55대 44로 민주당이 이긴 걸로 나왔지만, 여기서는 개표기 조작 결과만 빼고는 승부가 뒤집어지지는 않네요. 근데 32% 이 부풀려진 숫자를 쏙 빼고 계산을 했을 때는 44대 55로 56으로 요것도 딱 반대로 뒤집어지네요. 그죠? 56대 44, 56대 44. 뭐 거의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딱 반대로 나오나 모르겠네요. 그렇고 화성시 을은 뭐 여러분들이 혹시 이준석이가 뭐 어땠을까에 대해서 뭐 설왕설래가 많았지만, 적어도 제가 이 지금 가정을 세우고 하는 거에 있어서는 그냥 인정을 할 수밖에 없겠다. 얘가 선관위 발표에서는 30 뭐 민주당보다 한 3% 정도 앞선, 2.7% 정도 앞선 걸로 결과가 나왔는데 3,000표 정도고요. 3,300표 정도고. 근데 뭐 개표기 조작 영향을 오히려 여기서는 이준석이가 더 덕을 본 걸로 돼 있었으니까 조금 격차가 줄어들지만 뭐 승부가 뒤집어지지는 않았고요. 사전선거인수 조작을 통해서 민주당에 더해졌다는 가정으로 해서 계산을 한 거니까 이거를 넣게 되면 격차는 오히려 43대 30으로 이기는 걸로 그렇게 나옵니다. 뭐 국힘이야 이렇게 저렇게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했으니까 개표 결과보다는 뭐 좀 많이 앞서는 걸로 나오지만, 좀 만회를 하는 걸로 나오지만 승부를 뒤집기는 어렵다. 이런 가정을 넣어서 다시 역산을 했을 때요. 화성시 병을 보시겠습니다. 화성시 병은 61대 54, 61.54 대 37.15면 알딸딸하죠. 이게 뒤집어질 가능성이 꽤 있어요. 60대 40이면 거의 뒤집어졌습니다.
여기서는 개표기 조작에서는 승부를 뒤집지가 못했는데 개표기 조작을 빼고는 여기에 51.5%가 사전선거인수 부풀리기로 들어가 있으니까 그만큼의 민주당에 더해진 상황에서는 이길 수가 없었던 거죠. 근데 요거를 빼고 당일 득표율대로 적용을 해가지고 계산해 보면 45.61 대 51.88로 승부가 바뀌는, 오히려 국힘당 후보가 당선됐을 걸로 그렇게 저는 계산을 했습니다. 화성시정 보시죠. 화성시정은 여기 55대 34, 뭐 이것도 뒤집어지네요. 56대 34였는데 여기도 개표기 조작 결과를 빼고 사람 손을 개표율을 적용했을 때는 이기기가 어려웠네요. 근데 여기도 37%나 사전선거인수 부풀리기가 돼 있으니까 이거를 빼고 계산을 해보면 43대 46으로 오히려 국민의힘 후보가 이기는 걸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coughs> 제가 예상했던 거랑 여기가 조금 뭐가 제가 명확하게 해석하기가 애매해요. 사전선거인수 부풀리기가 먼저 들어가 있었고 개표 당일에는 어째 개표기를 이쪽으로 유리하게 했을까? 뭐 얘가 당대표 될 때 상황도 가만 생각해 보면 당원들 대상으로 한 데서는 지고 여론조사에서 이기고 뭐 그랬던 거 생각해 보면 얘가 예? 그 민주당에 대해서 크게 뭐, 예? 공격을 하거나 그런 언급을 하는 적이 거의 없었잖아요. 자기가 당대표로 있을 때도. 그러니까 뭐, 그냥 저는 제가 가정을 세운 대로 그냥 해석하는 것 뿐입니다. 국힘에서 빼가지고 이준석에게 줬다. 뭐, 화성시에서 화두는 여기 이준석 후보가 출마한 지역이었으니까. 뭐 저는 제가 분석한 결과로는 이준석이가 어떤 결과로 해도 승부가 바뀌지는 않는다는 쪽으로 결론이 낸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뭐 이 전체가 제가 가정이 그런데 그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는 인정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든지. 뭐 좀 짧게 짧게 해가지고 지금 입력되어 있는 거를 최대한 영상으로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